안녕하세요. 코대박입니다. 자, 지금은 마브렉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오늘 좀 많이 상승했죠. 근데 지금 다시 쭉 뺐어요. 자, 마브렉스 일단 오늘 사백 원 넘게 갔다 왔어요. 어, 사백 원대 지금 저항선이 있습니다. 사백십오 원에 저항선을 맞고 하락을 했네요. 자, 다시, 어, 저항선 부근으로 또 올라갈 거라고 보여집니다. 일단 위에 삼백사십오에 또 저항선이 있습니다. 삼백사십오 저항선까지만 지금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어, 다시 장 시작하면, 어, 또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. 다시. 근데 지금 백이십일 선을 지금 도, 돌파를 지금, 어, 했는데, 이, 음, 백이십일 선을 뚫고 한번 좀 상승했다가 눌러줄 때 보통 그렇게 그때 들어가죠. 어, 지금 백이십일 선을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죠. 근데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하면 다시 한번, 어, 어떤 그림이냐, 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나 이게? 어, 여기는 도구가 없, 없더라고요. 도구가 있으면 좋을 텐데. 아, 도구 있다. 네, 여기 보시면 잠깐만. 어, 이거 아닌가? 어, 여기 맞다.
저는 일단은 요 정도 좀 갔다가 어? 복사를 하면 다시 이렇게 눌러줄 때, 이렇게 눌러줄 때 그러면 요 부위에서 예, 여기 지금 여기 포인트 지점에서 어, 다시 매수를 하면 아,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. 음, 지금 차트가 좋아 보여요. 근데 어, 이 거래량 보시면 어, 요 거래량과 요 거래량의 기간이 있습니다. 그만큼 요만큼 또 왔을 때 어, 저는 급등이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. 어, 그래서 어, 시간을 좀 갖고 어, 조금씩 매수를 해 보시면 좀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일단은 지금 많이 내리게 되면 삼백이십팔까지도 이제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웬만하면 삼백사십오를 돌파를 어, 안 하고 이, 이 유지를 하다가 음, 다음에 뭐 내일이나 모레쯤 다시 또 돌파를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어, 일단 오백오십 원, 오백오십 원까지 일단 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 오백오십 원까지는. 그 오백오십 원 간 후에 좀 조정을 보일 수 있어요. 그 후에 다시 육백삼십삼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. 육백삼십삼 원. 육백삼십삼 원을 가면 또 끝이냐? 그게 아니죠. 육백삼십삼 원을 돌파를 하면 또 급등이 나옵니다. 어, 육백 원대면 거의 뭐 이 정도 대니까요. 아, 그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죠. 음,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고요. 일단 장기적으로 좀, 어, 노리고 좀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